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죄송합니다. 12월 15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9장 찬송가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말씀은 예레미야서 49장 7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49장 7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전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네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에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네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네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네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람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에 보내어 이르되 너희는 모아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에서 멸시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하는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내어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에 황폐하게 하지 않으랴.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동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의 말씀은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에돔을 심판하실 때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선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스스로를 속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줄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교만하여 스스로 속인 자를 향해 하나님께서 수치와 재앙의 심판을 주실 것을 믿는 자이다. 성도는 교만하여 스스로 속인 자를 향해 하나님께서 수치와 재앙의 심판을 주실 것을 믿는 자이다 말해줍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의 7절부터 7절 말씀은 지혜도 명철도 끊어져 버린 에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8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스스로 높이고 교만했던 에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야곱의 후손들이었던 이스라엘과 달리 에돔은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손들인 것이죠. 이 에서의 후손들, 에돔 민족은 특별히 보스라가 그 지역의 수도였습니다. 이들은 이전에는 지혜롭고 그리고 명철한 민족이었지만 그것은 과거의 일일 뿐 현재는 회의적인 민족이 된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지금 현재 하나님의 심판이 이른 당시에는 지혜를 찾아볼 수도 명철을 찾아볼 수도 없는 강한 민족이 아닌 약한 민족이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이제 이 심판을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수치를, 추격을, 이 민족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수도는 잿더미가 되고 쓰레기 더미가 될 것이다. 성경은 말해주는 것이죠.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인 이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16절에 나타납니다. 이들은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기고 그 마음의 교만이 그들을 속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에돔을 여러 나라를 통해 칠 것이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이들의 재앙당함이, 이들의 수치당함이 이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말합니다. 교만한 자를 향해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결정하신 이 이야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자처럼 그들을 공격하시고 새로운 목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 그들에게는 더 이상 이와 견줄 목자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심판으로 그들은 넘어지고 땅이 진동하며 결국에는 진통하는 여인처럼, 해산의 고통을 느끼는 여인처럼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존재인 것을, 지혜가 부족한 존재인 것을, 아니 우리 자신 스스로를 착각하는 존재인 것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폭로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교만함을, 그리고 스스로 지혜롭자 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그리고 고집 피우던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던 사람들에게 그 중심에 오직 고집밖에 없다는 것을 폭로하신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주님 앞에 겸손해야 할 차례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서는 자만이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고백하고 돌이키는 축복이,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 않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만하여 스스로를 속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두려운 존재라고 생각했던 에돔 족속, 하나님은 이들을 철저히 심판하셨습니다. 더 이상 지혜롭지도 명철하지도 않은 이들을 향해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이 그들에게 임했을 때 하나님은 사자처럼 공격하시고 이들을 향해 진통하는 여인처럼 그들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존재임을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